센터메디컬 그룹이 시니어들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한 무료 알파카 조끼와 모자, 구디백 나눔 행사를 가졌습니다. 지난 13일과 15일, 22일 3일간 진행된 행사, 만 65세의 시니어들에게 모자와 조끼가 함께 제공됐습니다.
오늘 센터 메디칼에서 뭐 조끼 뭐 모자 준다 그래가지고 신문에 보니까 아주 멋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야, 이거 지금 한번 입어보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한번 나왔는데 입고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좋네요. 나 이것도 따뜻한데 보니까 입는 거 있으면 너무 따뜻하게 보여요. 감사합니다.
어때요?
이거 아, 이거 좋은데 진짜.
따뜻하신가요?
어? 겨울에 뭐 끝나 에스키모 가도 괜찮겠는데? 북극 지방에 가도?
네.
예. 아주 감사합니다. 근데 뭐 이것도 주고 뭐 모자도 주고 센터 메디칼에서 왜 이런 걸 줘요? 아, 섬기는 그 중에서도 센터 메디칼이 이거다 이거죠.
네.
<laughs> 오늘 이렇게 많이 엄청나게 오셨는데 사람들이 이게 저 센터 메디칼에서 조끼하고 모자도 주고 그래서 올겨울에는 아주 따뜻하게 지내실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센터 메디칼에 정말 너무 감사해요. 금년에 날씨도 춥고 그런데 우리 노인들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조끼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센터 메디칼을 도와서 우리 노인들이 금년 한 해 따뜻한 겨울을 날 수 있게 바랍니다.
센터메디컬 그룹의 제이 최 대표는 이번 나눔 행사를 통해 시니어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돕고자 했다며 앞으로도 미주 한인 시니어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센터메디컬 그룹이 시니어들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돕기 위해 무료 알파카 조끼와 모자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행사에 참가한 시니어들은 플리스 조끼를 현장에서 바로 입어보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어때요? 따뜻하신가요?
아, 이거 좋은데 진짜.
이번 무료 나눔 행사는 남가주 곳곳에서 진행됐고 알파카 조끼와 모자 각각 1,000장씩 제공돼 시니어들에게 전달됐습니다. 센터메디컬 그룹의 제이 최 대표는 이번 나눔 행사를 통해 시니어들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돕고자 했다며 앞으로도 시니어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사회에 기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한인사회 곳곳에서 훈훈한 나눔 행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센터 메디컬 그룹은 지난 13일과 15일 그리고 22일 3일에 걸쳐 토렌스와 오렌지 카운티 그리고 LA에서 어르신들에게 모자와 조끼 등을 증정하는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그동안 시니어들을 위한 다양한 행사를 열어온 센터 메디컬 그룹은 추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도록 모자와 조끼를 각각 1,000여 장씩 선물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인사회 시니어를 위한 무료 나눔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시니어 전문 의료그룹 센터메디컬 그룹은 한인 시니어들의 건강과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한 무료 알파카 조끼와 모자 나눔 행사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는 65세 이상 주민 1,000명을 대상으로 토렌스와 가든그로브, LA 지역에서 3회에 걸쳐 진행됐습니다.